드디어 35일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. 고생길이 뻔한데 웃고 있네요. 이번 영상은 이스탄불로 출발하면서 비행기 화물 초과 범위, 환전 요령, 로밍 방법, 현지 교통카드 구입법 등 시행착오를 겪고 깨달은 생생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출발! 2024년 12월 13일 금요일, 이스탄불행 아시아나 9시 35분, 최소한 3시간 전인 6시 반까지 도착하려니 두근두근 걱정으로 밤잠을 설쳤네요. 자유여행이란 준비할 땐 설레이지만 출발할 땐 살짝 두려움이 앞섭니다. 집 근처에서 공항버스 탑니다. 연휴나 방학 때 미리미리 예약하세요. 꽉 찹니다. 아니, 국내 경기가 안 좋다는데 다들 어디로 가나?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라서 누굴 탓할 순 없고요. 짐을 붙이다가 24kg로 빠꾸를 당합니다. 아무래도 다량의 햇반과 김치와 소주가 무게를 다 차지했나봐요. 게다가 각종 상비약의 한 보따리, 감기, 비염, 두통, 소화, 지사, 멀미 등등을 잔뜩 챙겼으니 예전에 스페인 갔다가 아픈 경험이 있어서 공항에서 다시 짐을 정리하느라 가방 열고 물건을 빼고놓고 쇼를 했네요. 이럴 때가 제일 창피합니다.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것 같아요. 여기서 990g짜리 꿀팁 드립니다. 붙이는 짐은 23kg지만 24kg면 빠꾸야요. 단 23.9kg까지는 괜찮습니다. 소주 큰 거 한 병 더 가능해요. 아시다시피 유럽은 소주 비쌉니다. 식당 가면 20유로 넘어요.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병 더 챙기시기 바랍니다. 이번엔 환전입니다. 환전 잘 하셔야 됩니다. 당시 리라의 매매 기준율이 약 41이었는데 인천공항에서 46에 샀습니다. 원래 공항은 비싼데 튀르키예 리라는 흔치 않아 더 비싸요. 100만원 환전했는데 한 10만원 날아간 것 같아요. 으, 아깝다. 여기서 환전 꿀팁! 꼭 필요한 소액만 인천공항에서 환전하시고 나머지는 집 근처 은행에서 미리 유로로 바꾸셨다가 현지에서 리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. 어디든 공항은 비쌉니다. 이스탄불의 시가지나 탁심 인근에서 환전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로밍은 이렇게 했어요. 집사람과 데이터 공유로 한 달짜리를 신청을 해서 약 12만원 지불했습니다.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 아침밥도 못 먹었지만 탑승구에 오니 안심은 되네요. 인증샷은 남겨야죠. 비행기 표는 이렇게 했어요. 이스탄불까지 1인 편도 마일리지 35,000마일, 마일리지 세금 86,500원, 1인 직접 티켓 구매 669,200원, 총 750,700원으로 비행기값을 해결했습니다. 왜 한 사람만 마일리지를 했냐고요? 부족했으니까요. 아침을 걸렀더니 기내식이 기다려지네요. 소고기 쌈밥은 처음 봅니다. 집사람은 카레 있는 닭고기를 시켜서 아주 깔끔하게 싹 해치웠습니다. 비행기의 모니터 화질이 마음에 안 드는데 B777-200 기종이네요. 허나 우리가 비행기를 골라 탈 수는 없잖아요. 중간에 따끈한 피자 간식도 주는데 아주 맛있습니다.
내릴 때쯤 기내식을 한 번 더 주니 배가 든든합니다. 고추장에 비벼서 싹 해치웠지요. 고추장도 작전상 몇 개 더 챙깁니다. 영화 한두 편 봤더니 도착하네요. 뭘 봤는지 가물가물. 이스탄불에 도착해서 씩씩하게 걸어갑니다. 1년 반 만에 다시 오니 괜시리 반갑고 친근하네요. 뜻하지 않은 조우.
사람 인연이 참 묘하다. 1년 반 전에 우리를 안내했던 가이드를 혹시라도 만날 수 있겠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. 이번에도 공항에서 타 여행사의 가이드로 대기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. 집사람이 그래도 같은 여자여서 반가운가 보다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어머, 또 오셨어요? 집사람을 진짜로 알아보는 듯하다. 우린 작년에 왔었는데 아쉬움이 많아서 또 왔어요. 아, 그래요? 어느 호텔에 묵으세요? 이번엔 정보를 많이 얻으려고 한인 민박을 예약했어요. 아, 예. 암튼 건강하게 잘 다녀오셔요. 한다. 암튼 그 가이드는 많은 옵션을 권유했었는데 말이 권유지 엄청난 강요였다. 지금도 튀르키예를 생각하면 그 대단한 가이드가 같이 생각이 난다. 저 친구는 무슨 영화를 하더라도 1등상 탈 거다 라고 얘기한 기억이 난다. 미우나 고우나 공항에서 우연히 만나니까 마치 오랜 친구를 마주친 느낌이 든다. 왜 나도 반갑지? 이해가 안 되네.
이 사진이 이스탄불 카르트입니다. 우리나라로 따지면 교통카드가 되겠네요. 요 현지 교통카드를 사서 시내 악사라이까지 갑니다. 짧은 영어로 소통해서 교통카드에 충전까지 했습니다. 어디까지 간지 모르니까 잠도 못 자고 <laughs> 긴장만 계속 늘어납니다. 악사라이에 도착하니 겨울비가 주룩주룩 반겨주네요. 잽싸게 민박집에 연락해서 30유로에 픽업 요청합니다. 이제야 도착하니 다행입니다. 한국 국기와 튀르키예 국기가 반겨주네요. 이런 뭐 호합한 왕궁은 아니지만 안도의 숨을 내쉬면서 편안한 마음에 맥주잔을 마주치고 여행의 시작을 자축합니다. Cheers!
혹시라도 비행기를 놓칠세라 밤에 몇 번 잠을 설치고 숙소까지 무거운 짐을 들고 잘 갈 수 있을까 걱정되고 영어도 유창하지 않은 60대 부부가 하루 이틀도 아닌 장장 35일을 계획하였으니 용기인지 무모함인지 도전인지 암튼 겨울비를 쪽쪽 맞았지만 숙소에 도착하고 나니 일단 성공이고 긴 하루가 지납니다.
다음 영상은 이스탄불입니다. 기대하세요.